우리는 수많은 올림픽 종목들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 하계 때는 축구, 야구 등에 열광하며 동계 때는 스피드스케이팅, 쇼트트랙 등을 챙겨본다. 그러나 올림픽을 마치고 개막하게 되는 패럴림픽을 열심히 챙겨보는 모습은 좀처럼 살펴볼 수 없다. 많은 사람들이 패럴림픽이 무엇인지 또 어떤 종목이 있는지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체육을 전공하는 우리 학생들조차도 쉽게 설명하지 못한다. 이번 도쿄올림픽에서도 살펴볼 수 있다. 이번 올림픽에서 대한민국 여자 양궁이 단체전에서 9연패라는 대기록을 달성하였고 많은 국민들이 열광하고 찬사를 보내왔다. 이와 대조적으로 패럴림픽 보치아 국가대표팀이 9연패를 달성한 것에 대해서는 제대로 된 스포트라이트조차 받지 못한 현실이다. 장애인 스포츠는 신체장애와 지적장애를 가지고 있는 장애인들이 하는 스포츠이다. 장애인 스포츠 대회에는 데플림픽, 세계 이식인 체육대회, 스페셜 올림픽 그리고 패럴림픽이 있다. 데플림픽은 소리 없는 올림픽, 즉 청각장애인을 위한 올림픽이다. 스포츠를 통한 심신탄련과 세계 농아 간의 유대 강화를 목적으로 하며 World Silent Game이라고도 한다. 데플림픽에서 살펴볼 수 있는 특징으로는 청각을 완벽히 제한하기 위해 경기 중 소음을 차단한다는 것이다. 따라서 출발용 화약총, 호루라기, 마이크 사용을 제한하고 깃발이나 빛으로 경기 시작을 알리며 관중도 함성 대신 파도타기로 응원한다. 이식인 체육대회는 타인으로부터 심장, 간, 폐 등의 장기 조직을 이식받은 선수들이 기증자, 의료진들과 함께 참가하는 대회이다. 하계 대회에는 육상, 수영, 사이클링 등이 있고 동계 대회에는 바이애슬론, 컬링, 자이언트 슬라롬 등이 있다. 이 대회는 이식인 참가자의 완전한 재활과 건강복지 증진 및 장기 이식에 대한 대중적인 인식을 확산시키기 위해 진행되었다. 스페셜 올림픽은 발달장애인을 위한 대회이다. 1988년 시카고 솔저필드에서 제1회 대회가 개최되었다. 스페셜 올림픽에서는 디비전 2라는 과정을 거치는 것이 특징이다. 이는 경기 전에 선수들의 성별, 나이, 운동 능력에 따라 그룹을 나누는 과정을 말한다. 또한 본 경기 기록과 디비전인 기록이 20% 이상 차이가 나면 실격이 되는 특징이 있다. 스페셜 올림픽은 경쟁과 승패보다는 선수들의 도전과 노력에 의의를 두기 때문에 1위부터 3위까지 선수들의 메달 수여뿐만 아니라 참가자 전원에게 리본을 달아준다.
장애인 스포츠의 꽃인 패럴림픽은 신체적 장애가 있는 선수들이 참가하는 대표적인 국제 스포츠 대회이다. 하계, 동계로 나뉘어 4년에 한 번씩 올림픽이 끝나고 개최된다. 패럴림픽은 하반신 마비라는 뜻의 paraplegia와 올림픽의 합성어였는데 점차 종목, 참가 규모, 장애 유형 등이 확대되면서 옆에 나란히 라는 뜻의 파라라는 단어를 사용하여 올림픽과 평행하게 개최되는 장애인들의 올림픽이라는 뜻으로 바뀌었다. 올림픽과 같은 해에 다른 도시에서 개최되다가 1988년 서울올림픽부터 처음으로 같은 도시에서 개최되기 시작하였다. 패럴림픽의 엠블럼은 아지투스라고도 부르며 라틴어로 나는 움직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다시 말해 장애를 극복하고 패럴림픽에 나선 선수들의 열정과 투지를 나타낸다. 패럴림픽 엠블럼에 쓰인 세 개의 색상은 전 세계 국기에서 많이 쓰인 색상에서 뽑아냈으며 휘장의 모양은 하나의 중심을 향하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어 전 세계 선수들의 화합을 의미한다. 패럴림픽의 엠블럼은 대한민국 서울에서 열린 1988년 하계 패럴림픽에서 쓰인 패럴림픽 엠블럼을 그대로 채택한 것에서 유래되었으며 이는 올림픽 상징과 태극 문양의 파에서 유래되었다. 1994년부터 엠블럼이 녹색, 적색, 청색의 세 개의 태극 문양 형태로 교체되었으며 2004년부터 기존의 엠블럼에서 사용된 색깔을 그대로 이어서 사용한 현재의 엠블럼으로 변경되었다. 우리 아리아리는 앞으로 이번 영상을 포함하여 총 10회차의 영상을 제작할 것이며 하계 패럴림픽과 동계 패럴림픽에서 두 종목씩 선별하여 소개할 것이다. 우리의 소개 영상을 통해서 우리나라 사람들뿐만 아니라 세계 사람들이 패럴림픽에 더욱 관심을 가져주었으면 좋겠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